여러분, 만사가 귀찮으실 때 있으시죠? 이럴 때일수록 건강한 밥상으로 기력을 보충하셔야 할 텐데요. 그래서 준비했습니다. 일품 요리. 일품 요리 한다면 손이 많이 갈 것 같고 왠지 귀찮으실 것 같으시죠? 그런데 이 일품 요리는 1분 30초면 오케이! 황금찜 보리굴비와 함께하세요. 단백질, 무기질, 철분, 아미노산, 여기에 비타민 A와 D까지 피로회복은 물론이고요. 지방이 적어서 다이어트에도 그만인 식품, 바로 이 보리굴비인데요. 보리굴비 중에서도 황금찜 보리굴비가 맛있는 이유 제가 소개해드릴게요. 바로 세 가지입니다. 첫 번째는 이 굴비가 가장 잘 건조되기 위한 자연환경, 바로 법성포에서 3개월 동안 자연 바닷바람으로 건조를 시켰고요. 두 번째는 국내산 천일염으로 간수, 세 번째는 손으로 일일이 한 올 한 올 비늘을 제거하고 여기에 꼼꼼한 위생관리까지 정성이 이만큼 들어갔는데 맛이 없을래야 없을 수 없겠죠? 바쁜 일상 속에서 맛과 건강까지 모두 챙기는 1분 30초 레시피! 먼저 전통 방식 그대로 느끼고 싶으신 분들은 1분 30초 동안 전자레인지에 돌리시면 되고요. 부드러운 맛을 느끼고 싶으신 분들은 끓는 물에서 5분, 고소한 맛을 느끼고 싶으신 분들은 끓는 물에서 3분, 프라이팬에 1분이면 오케이! 사계절 건강하게 즐기는 황금밥상, 손님 대접 선물용으로도 딱! 정직하게 빚어 건강한 보리굴비, 황금찜 보리굴비입니다.